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0년 경자년 74세 정해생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의 경우에 2019년에 운이 조금 침체되어서 좋지 못하셨을 텐데 2020년에는 목표한 뜻이 있으시다면 이루시기에 더없이 좋겠습니다. 이분들은 성격도 굉장히 세시고 통도 크신 분들이 많아요. 주관도 뚜렷하시고 사람을 잘 이렇게 이끄시는 힘도 있으시고 사업을 하시면 잘 맞아요. 사업으로 크게 성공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74세 같으면 기운은 연세이시지만 2020년 경자년에 기운이 좋으시기 때문에 평소 계획하고 미뤄왔던 일들이 있으시다면 실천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일단 금전운으로는 당신께서 원하시는 만큼 자금은 순조롭게 흐르겠습니다. 막혔던 자금은 열릴 것이고 바라던 곳에서 융통 또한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겠습니다. 그리고 투자를 해둔 곳이 있으시다면 주식이나 부동산 값이 이렇게 오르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운으로는 새로운 사업보다는 현업에 충실하시어서 일구어 가신다는 마음으로 열정을 쏟으신다면 좋은 결과나 성과로 보답이 있겠습니다. 고생한 보람이 있겠어요. 그리고 변동, 이동, 확장의 경우에는 조금 신중하게 움직이셔야 되겠습니다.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이렇게 자문을 구하셔서 흉일을 잘 피하시어 잘 열어가셔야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으로는 놓으시려는 문서는 수월하게 정리가 되겠고, 또 잡으시려는 문서는 작은 문서는 잡으셔도 좋겠고, 큰 문서의 경우에는 공동명의 그리고 자금이 얽힌 문서는 조금 이롭지 못하니 신중하게 판단은 잘 하시어서 좋은 문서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으로는 가족 간의 건강이나 자손들로 인한 조금 근심이 생기실 수 있으니 현 상황을 잘 둘러보시고 미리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사람을 너무 믿거나 의지하게 되면은 실수를 하게 되거나 또는 또 상처를 받는 일이 생기실 수 있으므로 정도의 거리를 유지하시고 대하신다면 무난하게 한 해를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연세가 있으신 만큼 모든 질병이나 지병 관리에 신경을 쓰시고 여행 등에 있어서 안전에 유의를 하시고 잠은 가려서 주무시고 음식도 좀 가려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2020년 기해년 74세 정해생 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